Hi guys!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Happy New Year! 여러분, 2025년 새해가 밝았죠? 새해 인사를 하기엔 살짝 늦은 감은 있지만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여러분이 새해에 다짐한 것들, 목표한 것들을 하나하나 재밌게 이뤄나갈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라요. 그림책 스터디는 여러분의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이랑 소리를 조금씩 잡아오던 것을 이번 겨울방학 1월, 2월을 통해서 조금 더 꼼꼼히 챙겨보고 여러분이 이제 읽기가 조금 유연해졌다면 선생님이랑 실제로 수업을 조금 진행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I can't wait to have a class with you guys. 여러분이랑 실제 수업을 하는 건 얼마나 재밌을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선생님이 첫 번째 고른 책은 Pete the Cat. 여러분, 이 Pete라는 고양이 책 알고 있는 친구들 있죠? 이 Pete the Cat이라는 책은 사실 여기 현지 캐나다나 미국에서도 친구들이 영어 그림책을 시작하고 이제 조금 글 읽기에 넘어갈 때 학교에서도 굉장히 많이 읽는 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책을 보면서 무조건 재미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글자 하나하나를 조금 소리를 낼 때 어떻게 읽는지 신경을 쓰고 있는가, 내가 잘 알고 소리 내고 있는가를 조금 챙겨보면서 연습하는 1월의 첫 번째 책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Let's get to the book right away. Pete the Cat Snow Days. 여러분, 저 days라는 글자, Monday, Tuesday, Wednesday. 날짜를 얘기할 때 D-A-Y랑 조금 다르게 생겼죠. 저 days라는 표현은 이따가 단어에서도 보겠지만, 엄청 당황했다라는 표현이 있을 수도 있고요. Days, 우리가 생각하는 요일을 이야기할 때, 날짜를 사용할 때 쓰는 days를 글자 모양에 맞춰서 일부러 두 가지 뜻을 함께 담으려고 사용한 것입니다. Pete the Cat, 고양이 피트의 Snow Days, 눈 오는 날 혹은 <gasps> 눈 때문에 너무 당황한 일, 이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피트 표정이 어때요? 저 검은 고양이 이름이 피트예요. 펑펑 내리고 있고 삽으로 눈을 퍼내는 느낌이 있죠. Pete the cat wakes up. 여러분, 잠에서 깨어난다는 거랑 자리에서 일어난다는 거. 우리 둘 다 한국말로도 일어나다라고 쓰죠. Wake up은 정신이 깨다라는 느낌이 강하고요. Get up은 자리에서 몸을 일으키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Pete the cat wakes up and gets ready for school. 학교 갈 준비를 하다. 우리 get ready라는 표현도 담을 수 있겠네요. He has show and tell today. 아하, 여러분도 선생님이랑 곧 show and tell이라는 걸 겨울방학이 끝날 즈음에 책 한 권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도 학교에 갔을 때 어떤 그림이나 뭐 숙제 같은 걸 해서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는 경우가 있죠. 그걸 show, 보여주고요. Tell, 말한다고 해서 show and tell. 여기 학교에서는 굉장히 자주 하는 일입니다. So, Pete the cat wakes up and gets ready for school. He has a show and tell today. 오늘은 발표가 있는 날인가 봐요. What time is it now? 저기에 보면 7시 따르릉 알람 시계가 울렸죠? 창밖을 보니 눈이 펑펑펑펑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It's snowy today. 엄마가 그러죠. There's no school today, said Pete's mom. It's a snow day. Hooray! Yells Pete. 아하, 엄마가 말하기를 there's no school. 아하, 학교가 없다라고 표현할 때 no school이라고 하는구나. It's a snow day. 여러분, 이 snow day라는 말이 사실은 그냥 눈 오는 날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선생님이 살고 있는 캐나다는 더더욱 그렇고요. 조금 추운 지역으로 올수록 눈이 많이 올 땐 교통이 멈춰버리죠. 그래서 스쿨버스를 타고 다니는 친구들 혹은 엄마 아빠가 학교로 데려다 줘야 되는 친구들이 학교에 가고 오는 자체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보통 snow day라고 아예 이름을 붙이는 날들은 학교에 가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오늘 snowy, 눈이 오는 거야 랑은 다르게요. Snow day라는 no school day를 붙이는 말입니다. Hooray! 피트가 너무 신이 났나 봐요. 학교 가지 않는 건 누구나 좋아하나 봐요. 그죠? Let's go sledding, said Pete. Great idea, says his brother Bob. 아하, 저기 Pete 옆에 있는 얼룩무늬 친구가 Bob이라는 피트의 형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죠. 고양이가 조금 더 크니까요. Go sledding. 우리가 저기 뒤에 가서 표현에서도 배우게 될 텐데요. Go sledding. 지난번 책에서 sleigh, 무언가가 끌고 다니는 썰매랑 다르게 우리가 눈썰매장 가서 타는 썰매 있죠. 그 아이는 sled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썰매 타러 가자. Go sledding. 한번 해볼까요? Let's go sledding, says Pete. Great idea. 신난다. 좋은 생각이야. 밥도 너무 신이 난 것 같죠? Pete puts on his hat. 여러분, 저 put on his hat 옆에 나오는 친구도 잘 보세요. Puts on his hat.
Puts on his boots, puts on his mittens. I'm ready to go, he says. 여러분, 겨울에 입는 옷들 잘 기억하고 있죠? Hat, mittens, boots, sweater, coats. 걔네를 한국말로 할 때는 전부 다 모자를 입다, 장갑을 입다, 부츠를 입다? 이따가 조금 볼게요. On the way, Pete makes snowball. 썰매를 타려고 go sledding 하는 길에 on the way, on my way, on his way, on her way. 뭐뭐로 가는 중에 기억하죠? He throws one at Bob. Snowball. 그 눈싸움 하는 그 공을 하나 뭉쳐서 밥한테 퓨 하고 던졌어요. 그랬더니 밥도 으악 하고 피트한테 하나 던졌죠. Pete makes a snow cat. 아하, 우리는 snowman, 눈 사람을 만들지만 고양이들은 snow cat, 눈 고양이를 만드나 봐요. Snow days are way more fun than school days. 아, 그래서 여러분 school days 하면 학교 가는 날들, 학교 안 가는 날은 눈 때문에 학교를 가지 않는 날은 snow day라고 하면 됩니다. He says, Sledding hill, here we come. 우리가 간다. 언덕아 기다려라. 우리 눈썰매를 타려면 경사가 진 곳으로 올라가야 되죠. Hill이라고 하면 됩니다. Hill. 호흡 챙겨주시고요. Says Pete. He can't wait to get there. 기다릴 수 없어 라는 말은 한국말로도 그러죠. 엄마 나 배고파서 못 참겠어. 엄마 나 너무너무 기대돼서 못 참겠어 라는 말 할 때 can't wait 라는 표현 쓰면 좋습니다. 너무 신이 났을 때도 쓸 수 있겠죠. Pete waves to Kelly. Come sledding with us, he says. Ah, look at the white cat. 저 흰색 고양이 이름이 maybe her name is Kelly. 켈리한테도 come sledding with us. 같이 썰매 타러 가자고 하죠. The hill is big. Look at the snow hill. 완전 완전 가팔라 보이죠? Trey and Emma look small at the top. 저기 멀리 보이는 고양이 한 마리, 강아지 한 마리 같아요. 저 친구들의 이름이 Trey and Emma인 것 같은데요. 걔들이 look small, 작아 보인다. At the top, 꼭대기에서 crunch, crunch. 아하, 여러분 이 표현은 우리가 겨울과 관련된 책을 읽을 때 되게 많이 보게 될 텐데요. Crunch, crunch라고 하면 눈을 밟을 때 여러분 어떤 소리가 나나요?
맞아요. 뽀득뽀득뽀득 소리 경험해 본 적 있나요? 사실 저 crunch라고 하면 여러분이 과자나 바삭바삭한 걸 먹을 때 나는 소리이기도 하지만 눈 위를 걸을 때 뽀득뽀득 소리가 되기도 합니다. Crunch, crunch goes the snow as Pete, Bob, and Kelly go up, up, up. Sledding을 하려면 높이 높이 올라가야 재밌겠죠? They yell as they go down, down, down. Because they went up the hill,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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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got to ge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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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I love snow days, says Pete. 올라간 만큼 위 하고 내려와야 되겠죠. So when you go on a slide, 여러분이 미끄럼틀을 탈 때 혹은 슝 하고 내려오는 걸 탈 때 어떤 소리 내면 된다고요? 위 하시면 됩니다. On the way home, Pete and Bob stop at Trey's house. Oh, that Trey cat has stripes on his body. Trey란 친구는 줄무늬가 있는 고양이였네요. The hot chocolate is yummy. 결과 관련된 단어들이 반복이 되죠. Hot cocoa. 저 단어 보이나요, 여러분? 코코아 아니고 cocoa. What a fun day, says Pete. Tomorrow at school, I'll tell my class all about it. 학교에 가면 이 재밌었던 이야기를 다 해줄 거야. What a fun day. 정말 정말 재밌는 날이었어. 피트가 너무너무 신이 났나 봐요. 학교를 빼먹고 실컷 놀았으니까요. 그죠? Pete wakes up more snow. Uh-oh. It's not a school day. It's another snow day. Look outside the window. 어제 만들었던 snow cat도 있고요. 눈이 펑펑펑펑 더 많이 내리는 것 같아요. So, it's another snow day. 오늘도 학교 안 가요. Pete makes a snow fort. Fort라고 하면 성벽 같은 느낌인데요. 여러분, 눈으로 성 만들어 본 적 있어요, 혹시? 친구들이랑 눈싸움 하면서 방어막처럼 이렇게 만들어 본 적 있죠? Fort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He throws snowballs. 어제 봤던 친구들이랑 놀 수도 있고요. His brother Bob. Bob도 학교를 안 갔겠죠? 같이 놀 거예요. He makes a snow dog. 오늘은 snow cat 친구를 또 만들어줘요. Snow dog도 만들고요. Then he has fun sledding again. 어제도 탔듯이 썰매를 싱싱 타고요. He can't wait to tell his teacher about it. 선생님한테 "Oh, teacher, I had so much fun on snow day. Snow day에 너무 재밌었어요." 어떤 얘기를 해줄까 생각해요. But look outside. Next day is a snow day too. 어, 학교를 하루 빠지고 이틀 빠졌는데 또 snow day라네요. Do you think you guys will like it? 여러분 이게 좋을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There's too much snow. 이제 눈으로 할 수 있는 놀이, 눈 가지고 노는 걸 조금 넘어서서 눈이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이러니까 학교를 갈 수 없는 거거든요, 사실. 그죠? There's too much snow. Pete and Bob can barely even open the front door. Pete and Bob can barely even open the front door. 문을 열 수도 없을 만큼 눈이 앞에 쌓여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엄마가 말해요. Before you go sledding, 썰매 타러 가기 전에 please shovel the walk. Shovel. What are they holding? Shovel이라고 하면 삽이라는 뜻인데요. Shovel이라는 단어 자체는 삽 혹은 삽으로 무언가를 퍼내다 라는 뜻도 됩니다. So please shovel the walk 라고 하면 내려가는 길에 눈을 좀 삽으로 치워줄래 라고 되겠죠. 엄마가 말했어요. Hey, look at the snow cat back there. 저기 멀리 snow cat도 허리 넘게 눈이 쌓였고요. 차 위에도 눈이 한가득이에요. Oh, another snow day. But shoveling is hard work. When Pete is done, he's too tired to go sledding. 여러분은 혹시 눈을 얼마나 좋아하시나요? 한국에서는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학교에 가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죠. 근데 선생님이 있는 캐나다는 눈이 가끔은 너무 많이 와서 정말 며칠씩 집 안에만 갇혀 있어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집 앞에 있는 눈을 이렇게 막 치우는 것이 마냥 즐겁지만은 않아요. Just like Pete said, shoveling is hard work. 눈을 가지고 놀 때는 재밌을 수 있지만 얘를 삽으로 다 퍼내는 것은 굉장히 hard work, 힘든 일이거든요. When Pete is done, Pete가 눈을 다 치우고 났을 때 he's too tired to go sledding. Too tired, 너무 피곤해서 sledding을 갈 수 없다라는 표현입니다. 저것도 굉장히 좋은 표현인데요. Pete misses his teacher. Pete misses the other cats in his class. 선생님도 보고 싶고 다른 친구들도 보고 싶어요. Pete can't wait to go back to school tomorrow. 이제 can't wait. 참을 수 없어라는 표현 자꾸 들리죠? Can't something. 할 수 없단데 wait. 기다릴 수 없어. 너무너무 보고 싶어 라는 뜻입니다.
But, uh-oh, look outside the window. 7시에 따르르릉 자명종 소리에 눈을 떴더니 But when Pete wakes up, it's snowing. Oh no, he says. Not another snow day. 또 snow day는 안 돼. 이제 학교를 점점 더 가고 싶어요. Pete wants to go to school, so Pete plows the street all by himself. 아하, 아까 shovel이라고 하면 삽으로 이렇게 눈을 조금 걷어내는 정도였지만 plows라고 하면 정말 여러분 제설하다가 무슨 말인지 아나요? 눈을 제거하다인데요. 길 옆으로 이렇게 비켜서 사람들이 다닐 수 있게 하는 거죠. Plow라고 합니다. The other cats rush outside. They help clear the snow. Because everyone wants to go to school. 전부 학교가 가고 싶거든요. The streets are clear and safe. 핏이랑 다른 친구들이 열심히 열심히 plowing, 눈을 치운 덕분에 the streets are clear and safe. 미끄러지지 않는 길이 되고 안전해졌어요. The bus can drive. School is open. Yay! Finally they can get to school. 학교 갈 수 있게 됐다 그죠? Lunch bag도 들고요. 핏이 신난 표정으로 버스를 맞이해요. All the kids are excited to see their teacher. 선생님 보고 싶었어요 하는 표정으로 이렇게 모여있죠. He has a snow day show and tell. 선생님이랑 같이 눈 오는 날 뭐 했는지 발표 수업을 할 거거든요. They are all excited. When it's Pete's turn, he tells everyone about the fun he had in the snow. Think about all the fun he had. 피트가 하고 놀았던 걸 막 다 생각해봐요. 첫날에는 눈사람, 눈고양이, 눈싸움, 썰매 타기, 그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매일 했던 것들을 show and tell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나 봐요. I love snow days, said Pete, but I love school best. 눈이 오는 날, 눈 때문에 학교 안 가는 snow day도 좋은데, but I love school best. 학교 오는 게 더 좋아 라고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있네요. How was the story? 재밌었죠? 여러분이 천천히 천천히 이 내용을 이해한 다음에 원어민 선생님이 들려주는 내용을 선생님이 해줬던 이야기에 맞춰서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그럼 영어로 되어 있는 그림책이 정말 한국어처럼 천천히 천천히 귀에 들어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재밌게 읽으셨나요? 여러분과 함께 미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Bye!